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이제 버전 17.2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 때는 산길, 여러분 산길이 그동안에는 여름 산길이었는데 겨울 산길로 바뀌게 됩니다. 산길로 한번 가서 오랜만에 겨울 산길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혹시나 아직도 산길 어디로 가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이렇게 나오셔가지고요. 아, 여기 선 다시 그려야 되겠다. 좌회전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로 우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우회전해서 쭉 가시면은 이제 옆에 기차 보이죠? 쭉쭉쭉쭉 가시면은 저쪽으로 이제 오르막길이 보이거든요. 터널 쪽으로, 터널 안으로 쏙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겨울 산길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산길 가기. 이야, 오랜만에 보는 겨울 산길입니다. 어우, 야, 1년 만이네요. 1년만. 야, 눈 많이 왔네 여기. 어우. 여러분, 이 실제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길은 정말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사고도 많이 나요. 미끄러져 가지고. 겨울산길에서 혹시나 겨울산길에서 주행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있잖아요. 타이어에서 미끄럼으로 해놓으시고 하면은 좀 더 겨울산길 다운 드라이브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끄러우니까 더 천천히 가야 돼요. 보실래요? 아, 미끄러지는 거 봐. 어우. 이 실제로 이렇게 눈이 많이 온 이렇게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 굽이굽이 길은 정말 천천히 조심조심 가야 되고요. 스노우 타이어나 체인을 끼고 가면은 훨씬 안전합니다. 자, 여기서 이거 보세요. 미끄러지잖아요. <laughs> 이거 보세요. 미끄러져요. <laughs> 아, 눈이 많이 왔네. 아유, 아, 미끄러. 네, 요렇게 버전 17.2에다가 겨울산길로 바꿔가지고 업데이트 할 테니까요. 여러분 업데이트 되면 겨울산길도 많이 와주시고요. 겨울산길에서 안전운행 해주시고요. 네, 겨울 경치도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